안녕하세요, 피카츄입니다. 피카! 피카! 오늘은 이호테우 해변에 왔습니다. 춥다! 이제 집에 가자. 피카! 뭐라고? 안 가? 왜 안 가? 피카? 피카? 왜 안 가는데? 가자, 추워. 안 추워?
나도 도와줄까?
피카츄! 쭈쭈! <laughs> 엄마 심심해서 혼자 놀고 있잖아. 피카츄 보잖아. <laughs> 가자. 엄마 심심해. 땅 그만 파. 멍멍이. 피카? 피카츄. 저 멍멍이에게 번개를 쏴. 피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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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뿡야 뿡야. <laughs>
피카츄는 내가 허락 안 한 전기 안 쏴.
왜? 내가 엄마가 썼는데. 쓰는 사람 마음 아니야? 피카! 피카! 전기를 쏴! 피카! 집에 가자.
싫어.
아, 집에 가자. 피카 피카.
100m 되기 전엔 안 가.
피카! 피카츄 심심하잖아. 피카! 야, 피카츄 얼마나 만졌으면 여기 봐. 때가 꼬질꼬질해. 이거 어떡해. 엄청 더러워.
5학년 형들까지도 만졌어.
그랬어? 딴 사람들이 만져서 더러워진 거야? 설마.
안 해. 그냥 다른 사람들이 많이 해.
그래? 피카! 피카! 피카?
1%가 아니야?
집에 가자.
좋아요.
피카! 피카! 포포포포포포포.